신세계 안과 정직하니까 신세계 안과 안전하니까 신세계 안과.
예, two day라는 것은 이틀 만에 이제 다 회복이 된다는 건데, 보통 수술해 보면 그 다음 날부터 굉장히 통증을 느끼시는 분이 있고요. 어떤 분은 통증을 전혀 못 느끼는 분도 있고, 어떤 분들은 수술 그날 당일날 되게 아플 줄 알았는데 전혀 아프지 않는데요 라고 하신 분도 꽤 많습니다. 그분들은 그 다음날 오후부터 좀 아파지는 경우가 좀 있어요. 근데 그런 분들 같은 경우 그 다음날 자고 나면 완벽하게 깨끗하게 선명하게 보인다고 하지는 않지만 일상적인 생활하는 데는 가능한 경우가 있다 보니까 보통 우리가 이제 이틀 정도면 일상적인 복귀가 가능하다 해서 투데이 라섹이라는 단어를 쓰는 건데요. 금요일날 하면 월요일날 일하는 데는 사실 거의 지장이 없습니다. 근데 토요일날 하는 분 같은 경우는 월요일날 경우에 따라 약간 오전까지는 좀 불편한 분이 있지 않을까 생각은 듭니다.
신세계 안과.